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44장 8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겁내지 말라. 내가 예로부터 너희에게 듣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알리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나의 증인이라. 나 외에 신이 있겠느냐? 과연 반석은 없나니 다른 신이 있음을 내가 알지 못하노라. 우상을 만드는 자는 다 허망하도다. 그들이 원하는 것들은 무익한 것이거늘 그것들의 증인들은 보지도 못하며 알지도 못하니 그러므로 수치를 당하리라. 신상을 만들며 무익한 우상을 부어 만든 자가 누구냐? 보라, 그와 같은 무리들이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그 대장장이들은 사람일 뿐이라. 그들이 다 모여서서 두려워하며 함께 수치를 당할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좋은 날이죠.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일터 위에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래전 일인데 우연히 TV를 보다가 가수 송대관 씨가 광복절 기념 보신각 타종 행사에 참석하여 타종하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유명인이라 행사에 참석했나? 그래도 의미가 있는 행사인데 궁금하여 자세히 보다가 그분이 우리 지역의 유명한 독립운동가의 후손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송대관 씨의 할아버지 송영근 선생님은요, 일제시대 전북 태인면에서 만세운동을 하셨습니다. 그 일로 군산형무소에 투옥되었고요, 수없는 고문으로 출소 후 몇 개월 만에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분이 독립운동가의 후손이라는 사실 때문에 관심을 갖고 있었는데요. 한때 그분은 아내의 부동산 사기 사건으로 230억 정도의 빚더미에 올라 앉았어요. 지금은 그 모든 문제를 벗어났다고 그러는데 인터뷰에서 그런 아내가 밉지 않습니까? 기자가 묻자 그는 이렇게 대답을 해요. 부부는 일심동체가 아닙니까? 젊은 시절 내가 어려울 때 그 아내는 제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아내 덕분에 오늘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내가 당한 어려움보다 내가 받은 은혜를 기억하는 그야말로 독립운동가의 후손답다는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8절이죠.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겁내지 말라. 내가 예로부터 너희에게 듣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알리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나의 증인이라. 나 외에 신이 있겠느냐? 과연 반석은 없나니 다른 신이 있음을 내가 알지 못하노라. 믿음을 가진 우리에게도 두려움이 있습니다. 근심과 걱정이 있어요.
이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지요. 문제는 우리가 그것에 사로잡혀 살게 될 때 우리의 믿음은 헛것이 돼요. 삶도 엉망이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라, 겁내지 말라는 말씀은 하나님을 기억하라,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하고 놀라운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증거하도록 우리를 부르셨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상을 용납했고요, 그것에 다스림을 받고 있어요. 9절이죠. 우상을 만든 자는 다 허망하도다. 그들이 원하는 것들은 무익한 것들이거늘 그것들의 증인들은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니 그러므로 수치를 당하리라. 우상은 사람이 스스로 만든 거죠. 그런데 그것에 의미를 부여하고 스스로 그것들의 다스림을 받게 되면서 인간은 자기 자신의 한계 속에 갇혀버려요. 자기가 할 수 없는 일은 그 누구도 못한다고 믿기에 우상을 섬기는 자는 수치를 당할 수밖에 없어요. 10절과 11절입니다. 신상을 만들며 무익한 우상을 부어 만든 자가 누구냐? 보라, 그와 같은 무리들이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그 대장장이들은 사람일 뿐이라. 그들이 다 모여서서 두려워하며 함께 수치를 당할 것이라. 다른 사람은 몰라도 우상을 만든 사람은 알 거예요. 그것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그러므로 그들은 수치를 당하며 또한 그것을 믿는 사람들 역시 그럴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자기 손으로 만들고 그것이 자기를 구원해 줄 거라고 믿는 어리석은 사람들, 그들을 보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떨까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고 앉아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처럼 여길 때 바로 나 자신이 우상이 되어 문제를 만날 때에 그걸 내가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해결할 수 없게 될 때는 나 자신이 완전히 무너져 버려 소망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고 결국 그렇게 삶을 포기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러므로 우리의 한계를 넘어서는 거예요. 우리의 능력 너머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구하는 거죠. 그분은 우리를 지으신 분이시기에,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시기에 우리의 한계를 인정하고 그분의 도움을 구할 때 우리에게는 없는 하늘의 능력으로 우리를 도우셔요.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구원자라고 부르는 거죠. 나의 삶의 문제로부터 넉넉히 해결하시는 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바로 그런 구원자이신 거죠. 오늘 그 구원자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내 안에 두려움과 근심, 걱정의 뿌리가 불신앙임을 알게 하옵소서.
내 안에 자리 잡은 우상을 걷어내고 하나님을 온전히 모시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름은 있으나 하나님을 온전히 신임하지 못하는 내 안에 불신앙이 있음을 고백하나니 여호와여 도와주시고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내 안에 자리 잡은 우상을 걷어내게 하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모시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살게 부족함이 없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